우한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생하면서 바이러스 확산을 통제하기 위한 중국의 전례 없는 조치가 구리 시장의 빠른 반등을 초래하였고 그 이후로 지속 상승했습니다. 이러한 구리값 폭등 결과에 중국 정부가 보인 터무니없는 대책을 본 외신들은 모두 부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은 K-팝, K-푸드에 이어 K-배터리라는 단어를 생성해 나가며 세계의 표준으로 길잡이 역할을 해나가고 있는데요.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사태 이후 구리가 많이 들어가는 전선 수요가 급증하고 전기차와 풍력, 태양광 등 에너지 투자가 늘어나는 만큼 원재료인 구리의 수요 증가로 이어져 구리 관련 업계에도 회사 매출 성장세를 보이며 중국과는 코로나, 구리 폭등 사태 분야 모두 정반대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오늘은 중국에서 시작된 구리 등 원자재 폭등과 언제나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대한민국의 능력을 알아보겠습니다. 안 쓰이는 곳이 없는 구리는 무르고 전성과 연성이 있으며 열과 전기 전도성이 뛰어나고 전기와 열을 잘 전달하는 도체로 전선이나 난방용 배관으로 이용되는 것은 물론 건축과 금속합금, 선박 등 중요한 산업용 재료인데요. 구리개발협회에 따르면 전체 구리 중 65%가 전기 분야, 25%는 산업 분야, 나머지 10%가 운송과 그 외 분야에 각각 쓰인다고 합니다. 실제 ABN 암로가 지난 2014년 구리값과 글로벌 경제활동 간의 상관관계를 분석해봤더니 미국과 유럽, 중국에서의 지역 내 국내 총생산 성장률은 구리값과 매우 밀접한 상관관계를 보이고 있다고 말하였으며 구리를 사겠다는 주문이 줄거나 취소가 되면 가격이 떨어지고 구리값 하락은 경기가 침체 국면으로 가고 있다는 걸 보여주었습니다. 반대로 구리 주문이 늘고 가격이 덩달아 상승한다면 이는 경기가 탄탄해지고 산업에서의 일자리가 늘어나고 있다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는데요. 산업적 측면에서 본다면 구리의 가장 큰 수요처는 전기 추진체와 각종 의료기기, 신재생 에너지 시스템, 초전도 나노탄소 등의 신성장 산업이고 또한 아시아와 아프리카, 중앙아메리카, 남아메리카 등지의 인프라 산업입니다. 그래서 구리의 수요는 신산업이든 전통산업이든 글로벌 경제 성장에 아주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이고 또 구리값 역시 글로벌 경제 성장이나 성장 기대에 따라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도 예전 구리로 인한 침체를 피해갈 수 없었는데요. 10년 전 구리값이 1만 달러를 뚫으며 구리가 주재료인 10원짜리 주화를 녹여 비싸게 파는 행위가 성행한 적이 있었습니다. 2010년 A씨 등 3명은 은행과 슈퍼마켓을 돌면서 모은 10원짜리 동전 5천여만 개를 녹여 14kg짜리 구리괴 1만 4천여 개를 만들어 판매하다 경찰에 붙잡히는 사건이었으며 당시 10kg당 6만원의 가격에 팔아 총 12억 원의 이득을 챙겨 구리의 시세가 얼마나 높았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당시 주화를 녹여서 판매한 행위를 처벌할 수 있는 법률 자체가 없었기에 경찰은 이들을 주화훼손 혐의로 처벌하지 못하고 발생한 쓰레기를 폐기물 처리 업체를 거치지 않고 버린 혐의로 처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에 한국은행은 주화를 훼손하는 행위를 처벌하는 법률 제정을 추진하였고 2011년 9월 한국은행법에 주화 훼손을 금지하는 내용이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정말 구리가 금값이라는 게 증명이 되는 사례였습니다. 한편 전 세계 구리 소비의 40%를 차지하고 있는 중국은 세계 최대 구리 소비 시장으로 손꼽히지만 보유량이 턱없이 부족해 사재기를 하고 있는 게 현실인데요. 구리 가격의 급등은 이를 원자재로 사용하는 산업 전반에 부정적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어 이를 우려하는 목소리가 거세지고 있습니다. 중국 최대 구리 제련 및 가공업 기지인 장시성 잉탄시의 구리 가공 기업들은 거래량 감소와 가격 상승으로 인한 심각한 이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이처럼 구리값은 중국 경제 흐름과도 밀접한 연동성을 가집니다. 올 들어 중국은 상반기에만 작년 같은 기간에 비해 44만 톤 이상 많은 구리를 수입했는데요. 로이터 등 서구권 언론에서 중국 정부가 향후 구리값 회복을 예상해 실제 수요보다 훨씬 많은 구리를 사재기에 재고량을 늘리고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까지도 중국 정부의 움직임을 보면 구리를 비롯한 산업용 금속 가격이 더 뛸 수 있는 여지가 있어 보입니다. 항상 상식 밖의 행동으로 우릴 놀라게 하는 중국은 최근 더 깊은 울화를 생기게 하였는데 이는 구리에서 멈추지 않고 코발트 사재기를 이어 대한민국의 핵심 인력과 기술을 빼앗아간 것입니다. 중국은 친환경 전기차 시장 트렌드에 맞춰 최근 생산 능력이 확대된 전기차 소재인 코발트 비축량을 늘리기로 발표한 뒤 사재기를 시작하였고 SCMP에 따르면 지난주 영국 런던 금속거래소에서 코발트가 최고가인 톤당 5만 3천 달러에 거래되고 지난 1월 이후 약 65% 급등했다고 보도가 되었습니다. 중국 회사들은 주요 코발트 생산지인 아프리카에서 부지런히 코발트를 실어 나르고 있지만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등으로 공급망이 원활히 돌아가지 않으면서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고 이에 중국 기업들은 코발트 광산에 막대한 투자로 이어졌습니다. 대한민국은 중국의 사재기와 공급 불안, 높은 가격 때문에 구하기 어려워진 코발트 때문에 대체 자원으로 중국의 자원 무기화에 대비하여 인력과 기술을 개발해 왔는데요. 이를 중국 배터리 업체가 합작 투자니 대량 주문이니 접근하여 온갖 방법으로 한국 기술을 빼가는 것도 모자라 개발자의 사진, 프로필, 연구성과 등의 사용을 허락받지 않고 무단으로 도용한 것입니다. 하이니켈 양극재는 고성능 전기차 배터리의 핵심 소재로 에너지 밀도를 높여 1회 충전 시 주행거리를 늘릴 수 있으므로 코발트를 상대적으로 덜 쓰므로 원가 절감도 가능한데 이러한 양극재 개발 기술을 빼내어간 것을 더 이상 지켜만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를 대응하기 위해 한 국내 기업은 친환경 미래사업인 2차 전지 리사이클링 사업의 속도를 내어 현재는 세계 최고 수준의 주요 전략금속 회수 기술을 보유하였고 기존에 확보한 기술을 바탕으로 수도권에 첨단기술연구소를 만들어 시장 선점에 나설 방침인데요.
2018년 환경부의 건식용융과제 연구개발 사업과 지난해 산업통상자원부의 소재부품 장비 연구개발 사업을 통해 리튬은 90%, 코발트와 니켈 구리는 95% 이상을 회수할 수 있는 독보적인 기술력을 확보했습니다. 건식 용융 리사이클링 기술은 고온의 용융로에 미리 분해한 사용 후 배터리를 넣고 녹여 각종 유가금속을 회수하는 방식으로 습식 공정에 비해 배터리를 분해하는 전처리 공정이 비교적 단순해 적은 비용으로 많은 양의 배터리를 처리할 수 있고 유가금속 회수율이 높은 것이 특징입니다. 특히 리튬은 2차 전지를 구성하는 핵심 소재이지만 그동안 기술적 문제로 기존 건식 공정에서는 회수가 어려웠습니다. 습식이 아닌 건식에서는 리튬이 회수되지 않고 대부분 시멘트용 원료로 쓰이는 슬래그 형태로 빠져나가기 때문입니다. 영풍은 더스트 집진 설비를 이용해 이 문제를 해결하였고 전기차 보급이 증가하면서 향후 사용 후 2차 전지는 물론 배터리 공장의 공정 스크랩도 함께 늘어 배터리 재활용 수요가 세계적으로 급증할 것이며 독보적 기술력을 바탕으로 2차 전지 리사이클 업계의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한국에서는 또 기분 좋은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최근 음극재를 감싸는 소재인 동박 분야에서도 대한민국이 일본을 제치고 글로벌 시장을 장악을 했다는 소식입니다. 배터리의 40% 비중을 차지하는 양극재와 음극재 국내 기업 상승이 심상치 않아 보이고 있습니다. 동박은 배터리 음극재를 감싸는 얇은 구리막으로 배터리 시장 확대에 따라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데요. 그동안 동박은 일본 기업이 주도하고 있던 분야이고 진입장벽이 높은 소재였습니다. 후루카와와 니폰덴카이는 2010년대 초반 글로벌 시장 점유율이 절반 이상을 차지하였지만 대한민국은 2019년 발생한 일본 수출 규제 사태라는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 소재 국산화 노력으로 국산 동박의 성장을 이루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배터리용 동박 최대 고객사가 국내 기업이라는 점이 크게 기여하였는데요. LG에너지솔루션과 삼성 SDI는 각각 전기차 배터리와 소형 배터리 부문에서 글로벌에 앞장서 있는 기업이었고 이들 기업의 배터리 생산량이 늘어나자 납품사인 동박 제조업체인 SKC, 일진머티리얼즈, 솔루스 첨단 소재가 같이 덩달아 상승 곡선을 만들게 된 셈입니다. 이로써 다시 한번 한국 경제의 미래는 밝다는 생각이 들고 반대로 일본은 잃어버린 30년에서 헤어나오지 못하여 미래가 어둡게만 보입니다. 세계적인 투자가 짐 로저스가 예언하길 통일한국이 초강대국 반영에 오르는 반면 일본은 몰락할 것이라고 하였고 나름의 객관적인 근거를 지니고 있어 보입니다. 2018년 R&D 집약도를 보면 한국이 일본을 압도했단 걸 볼 수 있는데요. 또한 국가신용등급에서는 일본보다 2단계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일본은 코로나 사태를 제대로 수습하지 못하고 있는 데다 무분별하게 재정을 낭비하여 팬데믹 이후 일부 신용평가기관에서 등급이 하락하여 칠레와 같은 그룹에 포함되는 치욕을 겪었습니다.
대한민국 발전은 일본 덕분이라는 말이 생겨날 정도로 최첨단 기술 강국의 대열에 서 있습니다. 개개인의 실질적인 소득은 이미 일본을 앞질렀고 조선, 반도체, TV, 냉장고, 세탁기, 스마트폰 등 주요 산업 분야에서 일본을 밀어낸 건 이미 오래된 얘기입니다. 이에 반해 일본은 우리보다 앞서 있는 경제대국이라는 고정관념이 뼛속까지 박혀있기에 착각 속에 살며 새로운 핵심 산업으로 떠오르는 전기차 배터리 산업도 밀려나고 세계를 휩쓸던 산업 분야의 선두를 한국에 모두 내어주고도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는 공식적이고 객관적인 자료와 평가가 뒷받침해주는 결과가 있는데도 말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